자, 그럼 계속해서 거다이맥스 포켓몬들 잡아볼 건데요. 앞으로 한 일곱 마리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뭐 쭉쭉 잡아나가도록 하죠. 자, 그래서 이번에 잡아볼 거다이맥스로 변신할 수 있는 포켓몬 같은 경우는, 자, 일단은 타운맵에서 어디 있는 걸 잡을까? 어, 여기 모래먼지 구덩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거다이맥스로 변신할 수 있는 사다이사라고 하는 포켓몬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. 이렇게 사다이사, 사자가 뱀사, 뱀사자니까 뱀 모양의 포켓몬이에요. 어, 저쪽에 레어 기둥이 있는데요. 저 레어 기둥 한 번만 보고 가도록 하죠. 그런데 그 거다이맥스 포켓몬들 같은 경우는 나오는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, 저런 다른 위치에 있는 레어 기둥을 찾아도 그 원하는 거다이맥스 포켓몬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저런 거는 뭐 굳이 이제 안 찾으셔도 돼요. <laughs> 레어 기둥이라고 해도 거다이맥스 포켓몬이 안 나와. 어? 얘는 투구뿌논인가? 그쵸? 그 포켓몬인 것 같은데 저거는 제가 잡은 적도 있고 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거다이맥스 그 사다이사라는 포켓몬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사막, 사막 먼지 구역으로 들어온 다음에 바로 제일 처음에 있는 이 굴에서 찾으시면 되는데요. 제가 그러면은 또 나올 때까지 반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자, 이제 지금 실루엣을 보시면은 조금 아이스크림처럼, 아이스크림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저렇게 생긴 녀석을 발견하면은 이 녀석이 바로 거다이맥스로 변신할 수 있는 사다이사라고 하는 포켓몬인데요. 얘를 그럼 잡아보도록 하죠. 그런데 여태까지 이제 무한다이노를 써서 플레이를 많이 했으니까 지금 땅 타입의 포켓몬이기도 하고 제가 물 타입인 스타팅 포켓몬인 인텔리레온을 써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뭐 사실 아무거나 해도 웬만하면 다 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는데 뭐 잘 안 쓰는 것들 또 써보자고요. 오케이. 인텔리레온 그래도 스토리 깰 때는 진짜 많이 썼는데 <laughs> 스토리 깨고 나서는 이제 무한다이노를 얻고 나니까 진짜 쓸 일이 없어졌어. 좋긴 좋아요. 좋긴 좋아. <laughs> 자, 다이맥스 변신도 오랜만에 해보자고. 네, 스타팅 포켓몬들도 거다이맥스 버전이 있었으면 조금 더 특별했을 텐데 그냥 다른 포켓몬들하고 똑같이 다이맥스로밖에 변신을 못하니까 조금 특별한 느낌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스타팅 포켓몬인데 그래도, 그쵸? 오케이. 체력은 진짜 많어. 아, 저 녀석 나는 저거 얼굴에 있는 게 선글라스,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선글라스가 아니고 콧구멍이었네. 그쵸? <laughs> 오케이. 지금 뭐 얘는 하나도 안 세네.
좋아. 자, 지금 보니까 이 타이밍에 배리어, 어, 거기다가 세 개짜리를 만드는 거 보니까 아마도 배리어 얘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. 어, 그러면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네. 오케이, 뭐 데미지 들어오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 세지도 않네. 어, 저게 효과가 굉장했다가 저 정도야. 오케이. 그래도 뭐 이번 서포터들은 잘 때려주네. <laughs> 근데 이게 거다이맥스를 변신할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해서 뭐 꼭 좋은 포켓몬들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얻다, 얻다 보니까 얘가 왜 거다이맥스 포켓몬일까? 뭐 이런 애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사다이사도 뭐 그렇게 특별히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<laughs> 일단은 거다이맥스여서 잡아보는 거지. 아마 거다이맥스 아니었으면 얘 찾아보지도 않았을 것 같아. 오케이 오케이, 배리어 없어졌고요. 자, 설마 이걸로 끝나나? 오케이, 끝났네요. 사다이사 엄청나게 약하네. 자, 그럼 잡도록 하죠. 저 녀석은 진짜 <laughs> 저거 선글라스 같아. 콧구멍이 선글라스 아니야? <laughs> 까라. 오케이. 야, 이 거다이맥스 포켓몬들 잡는 거 힘들어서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처리해야지 조금 마음이 편할 것 같아. 그래야 다른 게임도 하고 그럴 텐데 이것들 잡느라고 지금 며칠을 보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포켓몬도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 될 텐데. 오케이. 아, 별 네 개짜리네. 아, 평소에는 저런 그냥 뱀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. 콧구멍도 작고요. 아, 콧구멍 뭐 그렇게 작지는 않네. 여기서도 좀 크긴 크네. 오케이. 자, 그럼 능력치 보고 나서 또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뭐 거다이맥스 변신할 수 있는 포켓몬이니까 이름 옆에 그 뭐야 거다이맥스 마크가 있겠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특성 탈피. 어, 특성이 탈피인 거는 뭐 일반 특성이기 때문에 뭐 드림 특성, 숨겨진 특성은 아니네요. 오케이. 하...